예수님이 <clears throat> 태어나셔서 그다음에 애굽에 피신을 하러 이제 갔습니다. 헤롯 대왕이 군대를 동원해가지고 동네 지경에 있는 두 살 이하 아이를 다 죽이라 명했고, 가족은 하나님이 가르쳐 주셔서 애굽으로 피신을 해요. 그리고 이제 돌아와서 나사렛에서 사셨는데, 공생애를 이제 시작하실 때 광야에서 시험을 받고 이제 세례를 받으시고 성령이 광야로 몰아가서 그래서 마귀의 시험을 세 종류를 받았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돌아와서 이제 갈릴리 해변에서부터 말씀을 전파하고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이제 선포하셨습니다. 근데 자기에게 세례를 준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따라야 됐을 것 같은데 따르지 않고 따로 행동을 했어요. 그러다가 요한이 잡히고 난 뒤에 헤롯 대왕이 요한을 별로 안 좋아했거든요. 잡히고 난 뒤에 예수님이 나사렛을 떠나가지고 스불론과 납달리 지경 가버나움에 가서 사셨다. 이게 이제 갈릴리 바닷가입니다. 그러니까 요한이 잡히기 전에도 예수님이 활동을 하셨는데, 여기서 본격적으로 이제 갈릴리 바다에 가서 활동하신 것은 이 요한이 잡히고 난 뒤라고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정처 없이 약간 이제 고향하고 가버나움 이렇게 왔다 갔다 하셨는데, 이때부터는 본격적으로 가버나움에 가서 사셨어요. 어, 거기에 어부 베드로의 집이 있었던 걸로 어, 그렇게 추정이 되고, 지금 그 자리에는 베드로 기념교회가 배 모양으로 이렇게 돼가지고 서 있는데, 아주 오래, 그러니까 일 세기 때 터전이 그 밑에 이렇게 그 숨겨져 있대요. 그러니까 옛날 교회를 이제 처음에는 집터였겠죠. 근데 그걸 요새 같으면 지하 주차장 만든다고 다 파헤쳐가지고 <laughs> 이제 막 이렇게 했겠지만, 옛날에는 뭐 그런 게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 마룻방, 그러니까 이 방터 그 면을 그대로 두고서 다 조금 더 올려가지고 이렇게 한 일 미터 좀 올려서 새로 마루를 깔고 이렇게 해서 발굴해 보니까 그 처음 바닥이 나왔다고 제가 책에서 봤어요. 네, 이때 가버나움에 가서 사신 것을 마태복음은 구약 성경 이사야서의 예언이 성취된 것으로 봤어요. 그게 이 지역이 이제 이방인들하고 교역도 많고, 또 이미 이제 사마리아 땅은 옛날 바빌론이 이제 완전히 초토를 만들어요. 완전히 뭐 사람 다 거의 죽이다시피 하고 혼전을 시키고, 종교도 이제 그러다 보니까 바빌론 종교하고 유대교하고 섞여가지고 성경도 사마리아 성경이 따로 또 있고, 물론 자, 그 모세, 모세 오경 그대로 보존했지만은 어, 유대인들이 보기에는 완전히 저건 이제 딴 종교다 이렇게 할 만큼 바뀌었어요. 그리고 그 위에가 스불론 납달리 땅인데, 여기 이방하고는 워낙 교역이 많으니까 유대인들이 보기에는 저것도 더럽혀진 백성이다, 어둠 속에 거하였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거기 가서 사신 거예요. 그 갈릴리 바닷가에. 그러니까 거기 물산이 많이 나오고 물고기도 많이 나오고 하니까 이방인들도 왔다 갔다 하면서 거기서 이제 많이 교역을 했겠죠. 이런, 이런 게 유대인들로서는 이방인과 접촉한 거니까 사람들이 다 더러워졌다 이렇게 봤던 겁니다. 근데 의외로 이사야서는 예언하기를 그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과 요단강 저편 해변길과 이방의 갈릴리여 이렇게 해버렸습니다. 갈릴리는 이방의 땅이에요. 그때 이미 그 이스라엘이 바빌론에게 망하고 난 뒤에는 후에는 아시리아가 그 전에 망했어요. 이게 이제 그만 이방 사람의 땅이 되어버렸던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표현했는데, 바로 거기에 그 흑암에 앉은 백성, 이스라엘을 의미합니다. 백성이 큰 빛을 보았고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은 자들에게 빛이 비추었도다 이렇게 예언했고, 그 예언이 이제 예수님이 여기서 활동하실 때 이제 이 예언이 성취되었다 이렇게 본 겁니다. 요한도 여기 출신이에요. 여기서 그 어부 역할을 하던, 어부 노릇을 하던 사람입니다. 그 요한은 어 되게 부잣집, 뭐 그러니까 배가 여러 척 있는 아마 선주의 집안 뭐 이랬는데 결국 예수를 따라 나섰습니다. 그 야고보와 요한 형제가 따라 나서게 돼요. 그런데 바로 이 요한이 예수님의 사랑받는 제자로 되었어요. 그러니까 누가 봐도 예수님이 저는 좀 특별히 사랑하시는구나 해가지고 별명이 예수께서 사랑하신 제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다른 모든 사도들은 가룟 유다는 일찍 이제 그 예수님을 배반하고 자살하고 말았지만은 그 다음에 세워진 맛디아를 포함한 열한 사도는 다 그 순교를 했습니다. 각 곳에 흩어져서 살다가, 그러니까 가서 전도하다가. 근데 요한은 예수님 어머니 마리아를 끝까지 모시면서 그 예수님이 그렇게 십자가에서 부탁을 해요. 근데 이제 너희 어머니다 이렇게 하셔서 정말 친어머니 이상으로 모시면서 끝까지 보살폈습니다. 그리고 아주 천수를 누리고 오랫동안 살았다고 돼 있어요. 그리고 요한복음을 기록하고 또 이 요한 일, 이, 삼 서라는 아주 귀중한 책들을 우리에게 남겼습니다. 아마도 다른 사, 그 사도들은 예수님이 어떤 사랑을 베푸셨는지 몸으로 보여주기도 전에 박해가 닥쳐가지고 그냥 순교를 했고요. 사람들은 이미 어떤 사랑인지 볼 수도 없는 시간적으로 너무나 그게 짧았던 겁니다.
이상한 종교 전파한다고 그냥 잡아가지고 죽여버렸으니까 그렇겠죠. 근데 요한은 끝까지 살아남아서 어, 예수께서 어떤 사랑을 사람들에게 베푸셨는지를 다 증거를 했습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에 보면은 예수께서 이제 돌아가실 날이 다가온 줄 알고 제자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셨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옆에서 보기에 이제 사, 사도 요한은 계속 이제 회상을 하는 거죠. 그때 내가 젊은 시절에 열몇 살 시절에 그를 따라다녔는데 이제 우리 형들하고 이렇게 다 있었지만은 자기를 특별히 사랑하신 거 너무나 깊이 이제 가슴에 박혔어요. 근데 그때 그 십자가 그 사건을 앞두고 그가 얼마나 제자들을 사랑하셨는지 계속 생각이 나는 겁니다. 그래서 돌아가셔서 정말 이제 십자가에서 마지막 숨을 거두실 때까지 사랑하셨다, 이렇게 이야기하시면, 생각하시면 돼요. 끝까지 사랑하셨다. 예. 어지간하면 자기가 아프면은 만사 귀찮고 아무 생각도 안 난다고 그래요. 예? 정말 그 믿음 좋은 사람도 자기 아프면 남 위해서 기도하기 되게 힘들답니다. 예. 저 그런 경험 많이 들어봤습니다. 만사가 귀찮고 전화 오는 것도 귀찮고 막 이제 그렇다는데 남 생각할 여지가 없는 거죠. 근데 요한은 십자가상에서 예수님이 어머니를 자기에게 부탁하고 이제 다 이루었다 그러실 때 끝까지 제자들을 사랑하신 것으로 기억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 요한이 쓴 책이 바로 요한 일서예요. 근데 오늘 그, 그 앞부분과 뒷부분까지 다 이렇게 잘 그 제가 요약해서 말씀드리자면 오늘의 명상에 쓰여 있는 그대로입니다. 참빛이 왔다. 근데 이 참빛은 지금 말씀드린 그 예수님을 뜻합니다. 그러니까 아까 스불론 땅, 납달리 땅, 그 흑암의 땅에 빛이 비치었다 이랬죠. 그러니까 창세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처음에 흑암이 깊음 위에 있는데 하나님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빛과 어둠이 나뉘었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원래 어둠이었으니까 빛이 와도 한꺼번에 빛으로 싹 바뀌지 않겠죠. 그 빛과 어둠이 공존하는 것이 우리 삶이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자, 근데 이 요한이 표현하기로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참빛이 비치고 어둠이 지나갔다 라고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근데 팔 절에 보면은 새 계명을 너희에게 다시 쓴다라고 하면서 이제 예수님의 새 계명이 있죠. 너희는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하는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이게 예수님 새 계명인데 이거를 이제 풀어서 설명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제 <clears throat> 그 새 계명은 너희에게 참으로 참된 것이다. 이는 어둠이 지나가고 참빛이 벌써 비침이니라 라고 해서 이 새 계명이 참빛이라고 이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참, 그 말씀하신 예수님이 참빛이죠. 아까 그 이사야가 예언했고 마태가 다시 한번 그 사람들에게 상기시켰던 세상의 어두움을 걷어내는 참빛, 이분은 바로 예수님이고, 그 다음에 이제는 승천하고 우리 눈으로 볼 수 없지만 그가 남기신 새 계명이 이제는 너희에게 참빛이다. 이 계명 안에 거해야 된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서로 사랑하라는 유일한 계명 하나만 주셨습니다. 맨 마지막에. 그러니까 이 계명 안에 없으면 예수님 안에 없는 거예요. 이 계명 안에 있으면 예수님 안에 있는 것이고. 그래서 그것을 이제 밑에서 설명을 하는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빛 가운데 있다 하면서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어둠에 있는 자다. 이렇게. 그러니까 그 빛이 서로 사랑하라는 것인데 그 빛 안에 자기는 있다고 계속 주장을 하면서도 형제를 미워하면 그는 빛 안에 있는 게 아니고 어둠 속에 그냥 갇혀 있는 것이다. 빛이 와서 어둠이 물러가고 빛과 어둠이 나누어서 이제 이 세상이 빛과 어둠으로 되어 있는데 나는 빛 가운데 있다고 이 세계에 왔다고 하면서도 형제를 미워하면 여전히 저 세계에 있는 것이다. 이 어둠의 세계에 있는 것이다. 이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 어둠 속에 있기 때문에 갈 길도 모른다는 거죠. 빛 가운데 있어야 길이 어디고 그다음에 목표가 보이기도 하고 이러는데 어둠 속에 있으니 갈 곳도 모른다. 그럼 어둠 속에 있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가? 하나님보다 세상을 더 사랑하는 것을 어둠 속에 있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형제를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빛 가운데 있는 것인데 형제를 미워하는 것은 그 하나님 사랑 안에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을 통하여 서로 사랑하라고 그러셨는데 사랑하지 않으면 하나님 안에 없는 것이죠. 그러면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도 그 안에 있을 수가 없다, 이런 겁니다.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면 하나님이 그들을 사랑할 수 없다는 겁니다. 그리고 세상은 그냥 지나간다. 세상을 향한 사랑, 뭐 정욕, 욕망, 세상과 좋아하는 것, 이것도 세상이 영원하지 않고 다 지나가 버리는 것이니까 그걸 애써 찾고자 하는 그런 욕망, 세상 사랑하는 것도 결국 헛된 것에 불과하다. 요한이 이렇게 가르치고 있어요. 나중에 쭉 읽어보시면 그, 그렇게 돼 있는 걸 여러분들이 아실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을 사랑하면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죠. 그러면 하나님 사랑이 그 안에 머물, 머물 수가 없다. 그 다음에 세상 사랑하는 것은 세상이라는 것이 뭐냐 봤더니 흘러가 없어지는 것이더라는 거죠. 영원한 게 없죠.
뭐 아름다운 여인을 사랑했다. 멋진 남자를 사랑했다. 근데 나중에 쪼그라망탱이 돼가지고 <laughs> 별로 아름답지도 않고 이렇게 됐다, 그죠? 그러면 내가 사랑했던 게 아름다움인가? 아니면 정말 사람을 사랑했던가? 정말 형제를 사랑했, 사람을 사랑했다면 끝까지 사랑하겠죠. 내가 근데 그 사람이 그 외모, 즉 나타난 아름다움에 내가 빠져가지고 아름다움을 사랑했다면 그 아름다움이 사라지고 나면은 자기는 사랑할 대상이 없어지는 거겠죠. 이것을 요한이 가르쳐준 겁니다. 너희는 사람 자체를 사랑하라. 근데 사람은 외모를 사랑하거나 혹은 물건을 사랑하게 되면 이웃 것을 탐하게 되죠. 야, 내 것보다는 저 집게 훨씬 좋게 보이는데 저 집을 내가 뺏어버릴까? 뭐 이렇게 되면 이미 이제 그런 하나님 사랑 안에 존재하지 않는다는, 어둠 속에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 갈 길도 모른다. 그럼 결국 마지막은 계속 어둠 속에 머물러 있는 것이니까 그걸 이른바 지옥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에 반해서 형제를 사랑하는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계명을 지킨 거니까. 그런데 언제나 하나님의 사랑이 그 안에 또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이 그 안에 머문다는 겁니다. 이게 이제 빛 안에 거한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럴 경우에는 삶에 아무런 거리낌이 없게 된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십 절에 보면 그를 그 형제를 사랑하는 자는 빛 가운데 거하며 자기 속에 거리낌이 없다라고 했어요. 이게 뭐냐 하면 거리낌이라는 게 뭐라고 표현하면 좋을까요? 누구를 그 되게 미워하면 자기 마음이 좀 그 뭔가 걸려 있는 게 있죠. 그죠? 자꾸 생각이 난단 말이죠. 막 미움이 막 솟아오르기도 하고. 근데 평정심을 상실할 경우도 있고 막 분노가 화가 막 나기도 하고. 예. 지금 당장 그 사람 여기 없는데 혹은 이미 자기한테 해코지를 했지만 죽어버린 사람일 수도 있어요. 그놈이 죽어도 내가 지금 못 잊어가지고 막 화가 분기가 탱천하는 이런 일이 자꾸 일어난다는 거죠. 이런 일이 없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게 되면은, 형제를 사랑하게 되면, 이게 쉬운 일이 아니죠. 근데 여하튼 아주 독특하게 불교에서 말하는 무애라는 것, 걸림이 없다라는 걸 여기서는 거리낌이 없게 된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삶을 영생이라고 했습니다. 이래야 이게 바로 영생이다. 마음에 걸림이 없고 거리낌도 없고 다 사랑하니까 하나님의 사랑이 그 안에 머물러 있고 이 사람 마음속에 하나님의 사랑이 계속 머물러 있는 거예요. 요한은 그 짧은 기간 동안 예수님이 자기에게 보여주신 사랑이 평생토록 머물러 있었던 겁니다. 이걸 경험한 거죠.
딴 사람은 잠시 동안 이렇게 했는데 어느 날 갑자기 뭐 죽어버렸다. 이러니까 뭘 딴 사람이 알아챌 수도 없고 본인이 그걸 설명할 길도 없었습니다. 근데 요한은 아주 오랫동안 살면서 두고두고 그걸 이제 그 실현할 수 있고 또 그게 자기 일생을 지배했던 힘, 하나님의 힘이라는 걸 알게 됐던 것이죠. 그렇게 해서 그런 빛과 어둠이 어떤 것인지를 잘 아는 사람이 됐습니다.
아멘.
그리고 그 아주 아주 간단했어요. 형제를 사랑하면 빛 안에 거하고 형제를 미워하면 어둠 속에 거한다. 어둠 속에 거하면 길도 못 찾는다. 결국 빛으로 못 나온다. 참빛이 왔다는 걸 알고 그 빛 가운데로 나오면 그냥 바로 그는 하나님의 사랑 안에 있고 영원한 생명에 다다르는 것이다. 아주 명쾌하고 간단하죠. 예수께서 사랑하시는 제자인 요한은 스승으로부터 하나님의 사랑을 배웠습니다. 그가 말한 참빛은 예수님이고 그 다음 그가 남기신 사랑하라는 계명이었습니다. 요한은 제가 가끔 그 요한의 일화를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평생 이 나쁜 짓만 하던 청년을 감화시킨 그런 일화가 전해져 내려오고 있습니다. 근데 이놈이 밖에 나가지고 아예 그 나쁜 짓을 하면은 그 요한하고 상관할 일도 없죠. 근데 이놈이 <laughs> 교회를 다니면서 나쁜 짓을 계속 하는 거예요. <laughs> 네. 그러다가 이제 어느 날 드디어 이놈이 이제 그 교회에 있는 은, 금 이런 기물을 몽땅 챙겨가지고 이제 아예 날라버릴 생각으로 이제 교회에 들어와가지고 부시럭부시럭 하면서 다 물건을 챙기는데 요한은 그 교회에서 이제 자고 있었습니다. 아주 백발 노인이 됐을 때. 이래 들어보니까 뭐가 부시럭부시럭 하는데 이제 뭐 금속 부딪히는 소리도 나고 하니까 깼어요. 보니까 이놈이 이제 자루에다가 이걸 잔뜩 넣어가지고 이제 눈이 딱 마주쳤네. 그러니까 이제 <laughs> 이놈이 냅다 도망을 치는데 이 할아버지가 이제 죽을 집을 당해 쫓아가는 겁니다. 근데 그 저놈을 잡아가지고 감옥에 쳐넣어야지라고 생각하고 잡, 그렇게 뛰어간 게 아니고 이제 저놈이 도망치면은 지금까지 내가 사랑으로 감화를 시켰는데 이제 도망치면은 이제 그 기회가 없다. 저놈은 그 다음에 정말 어둠 속에 빠져서 다시는 헤어나지 못한다. 이 마음으로 쫓아간 겁니다. 근데 이놈은 이제 젊으니까 훨씬 빨리 달릴 수 있겠지만 기물도 짓는 데다가 그래도 자기가 그래도 계속 보아오고 그래도 뭐 겉으로는 이렇게 섬기는 채 한 할아버지가 마구 쫓아오니까 이놈이 오늘 이제 하짝하다 정말 다리에 힘이 풀려가지고 주저앉아 버렸습니다. 그 이제 요한이 또 이제 그 그러지 말라고 이제 이렇게 자유롭게 대하니까 이놈이 그때서 이제 눈물을 펑펑 흘리면서 진정한 회개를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요한이 그 흘리는 눈물을 받아가지고 세례를 줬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멘.
그러니까 세례 주는 것도 여러 가지 있는데 그놈 눈물 받아가지고 <laughs> 이제 세례, 저도 들은 얘기입니다. 신학교 다닐 때 그 연대 신학대학 교수님이 와가지고 이런 일화를 얘기해 줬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이 이런 얘기가 전해져 내려온 것은 바로 그 놈이 이제 나중에 이제 그 주교가 됐기 때문에 맨날 설교를 했다는 거예요. 내가 이래가지고 주교가 됐느냐 뭐 이러고. 초기 교회는 특히 유럽 교회는 그런 일화들이 되게 많이 전해져 내려옵니다. 아주 그 신비로운 뭐 이런 꿈 같은 얘기도 있고 뭐 그, 그래요. 예. 우리나라도 뭐 신화, 옛날에 신화 같은 게 있잖아요. 유럽 교회는 훨씬 더 많아요. 이게 이제 초기 그 이제 로마 시대 때 이런 일들이 많이 벌어졌던 것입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을 끝까지 사랑하셨듯이 그도 이 청년을 끝까지 사랑했기 때문에 그 청년이 이제 돌아선 것이죠. 그러니까 드디어 사랑이 이제 어둠 속에 있는 놈을 이제 빛으로 이끌어 냈던 것입니다. 이 요한의 마음이 바로 거리낌이 없는 마음인 겁니다. 그러면 암만 나쁜 짓을 해도 결국은 저놈은 하나님 안에 살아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고, 예수께서 그 숱한 죄인들, 자기를 못 박는 자들까지도 용서해 주신 그 예수를 생각하면서 이놈들을 이제 끝까지 사랑한 것이죠. 빛 가운데 있는 사람의 마음이 거리낌이 없다라는 아까 요한이 이제 설한 그 말의 의미는 뭐냐 하면은 사람을 차별 없이 사랑해야 된다 이런 것입니다. 얼굴이 이쁘든 못났든 뭐 정상인이든 장애인이든 남자든 여자든 가리지 않고 사랑하는 것이고, 또 종교가 다르다 혹은 뭐 인종이 다르다 그렇다고 아무 상관없이 사랑하는 것이 바로 마음에 거리낌이 없는 사랑이라는 겁니다. 어떤 편견이 없는 거예요. 그러나 이거 기독교 국가에도 뭐 이런 편견 되게 많거든요. 인종차별도 많고. 그러나 이게 다 이제 하나님 눈으로 보면 잘못된 거라고 할 수 있죠. 뭐 여러 가지 이해관계 때문에 다 보살피지는 못해도 적어도 이 편견을 가지고 차별해서는 안 된다. 이걸 가르치고 있습니다. 난민을 그쪽 주민하고 똑같이 대우할 수는 없는 노릇 아닙니까? 그러나 어, 그런 의미에서 차별은 어쩔 수 없이 있는 겁니다. 텐트 치고 거기 살아라 이렇게 할 수밖에 없고 하지만은 어, 언젠가는 어, 우리와 동등한 사람으로 잘 살기를 바란다. 이 마음은 간직하고 있어야 되는 겁니다. 너 평생 그 안에 살아라. 그래도 이 우리가 텐트 주고 밥 주는 것만 해도 고맙게 생각하고 그거 나오지 마라. 이러면 이게 또 이제 나중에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이 형편은 똑같 그 차별된 상태에 있어도 어, 마음가짐이 어떠냐에 따라 가지고 어, 아름다운 관계로 변하기도 하고 그렇지 않은 관계로 되기도 하고 뭐 그렇게 돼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거리, 거리낌이 없다는 게 이게 얼마나 중요한 마음가짐입니까? 예수님 들으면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한은 예수님이 유다를 어떻게 대했는지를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는 차라리 태어나지 않았으면 좋을 뻔하였다. 이 말씀이 이제 그 귓가에 늘 맴도는 거예요. 아, 그 가룟 유다도 사랑하셨구나. 끝까지 사랑하셨다라는 그 말 속에는 유다도 포함하여 모든 제자를 끝까지 사랑하셨다. 죽을 때까지. 자기보다 먼저 이미 목숨 거두었다는 유다도 알고 계셨을 수도 있어요, 예수께서. 그런데 그도 사랑하신 예수. 그게 오늘 우리들에게 요한이 이 본문을 가지고 말하고자 하는 바입니다. 하나만 더 말씀드리면은 <clears throat> 칼릴 지브란이라는 사람이 아주 그 레바논 사람으로서는 아주 예언자로 알려져 있습니다. 근데 그가 쓴, 쓴 책 중에 사람의 아들이라는 책이 있어요. 사람의 아들은 예수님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그 책 쓰면서 맨 앞에 내가 사람의 아들을 쓰려면 가룟 유다를 쓸 수밖에 없다. 가룟 유다가 누구인지를 알아야 사람의 아들 예수를 쓸 수 있다. 이렇게 해요. 그리고 그 가룟 유다를 알기 위해서 몇 년을 고민을 한답니다. 근데 이제 이 칼릴 지브란이 이제 어느 날 사 년, 제 기억에 한 사 년쯤 돼요. 사 년간 고심고심 하다가 이제 이걸 그 입에서 나오는 걸 받아 쓰는 이제 서기가 보니까 막 이 지브란 얼굴이 막 일그러지더랍니다. 그러면서 그 유다의 어머니의 마음과 하나가 돼요. 가룟 유다의 어머니의 마음을 이제 일그러진 얼굴에 이 칼릴 지브란이 이제 독백하듯이 내뱉는 겁니다. 딱 한마디입니다. 내 아들이 목숨이 백 개였다면 백 번 죽었을 것이다. 딱 이래요. 그러니까 유다는 자기 목숨이 백 개였다면 백 번이라도 죽어서 스승에게 사죄하고 싶다. 이게 어머니가 알았던 아들 유다의 마음이었다 이거죠. 근데 아무도 몰랐다는 거예요. 이천 년 동안 아무도 몰랐다. 뭐 이렇게 보면 되겠어요. 근데 지브란이 드디어 가룟 유다의 마음을, 그 어머니 마음을 그 말로 표현을 해낸 겁니다. 그러니까 예언자는 이런 거예요. 그런데 그 나중에 번역본 보니까 제가 본 번역본에 분명히 그게 있었는데 나중에 찾아보니까 없는 번역본이 훨씬 더 많아요. 지금 제가 그 우리 집에 제가 잘 보관하고 있었는데 우리 집에 하도 왔다 갔다 하면서 책 많이 버리고 하다 보니까 이제 사라졌는데 제가 그거 듣고 얼마나 감동을 받는지 모릅니다. 정말 예수에 대해 증언하려면 유다를 알아야 된다 이거죠. 예수님이 유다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셨는가? 그 유다는 누구인가? 근데 그 어머니가 아들을 변호하는 겁니다. 내 아들은 목숨이 백 개였다면 백 번이라도 죽었을 것이다. 그러면 스승이 그 마음 몰랐겠느냐 이거죠. 예언자를, 예언자라 일컬어지는 그 지브란은 그렇게 해서 예수가 누구이시며, 그 다음에 유다는 또한 어떤 정말 그 이천 년간 수억의 사람들로부터 손가락질 받고 이렇게 된 그 저 형편없는 배신자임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살려내는 것입니다. 누가 살려내느냐? 바로 그 어머니가 살려내는 거죠. 내 아들, 내 아들은 그렇지 않다. 내 아들은 그렇지 않다. 이걸 되뇌이는 거고, 그걸, 그 마음을 이 예언자 칼릴 지브란이 일체가 딱 된 겁니다. 그건 곧 그 어머니 마음을 또 아들의 마음을 스승 예수는 누구보다 더 잘 알고 계셨다. 이런 의미이기도 해요. 이게 아무 거리낌이 없는 마음인가 보다. 그리고 이 마음이 세상 모두를 살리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진실로 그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는 말씀이 확실하게 맞는 얘기입니다. 이런 마음을 가질 수 있는 그런 사람 혹시 있을지 모르지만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할 수 있을 만큼 하나님과 하나가 되기는 좀 어려워요. 잠시 그런 마음을 가질 수는 있지만 일생을 두고서 자기 인격 자체가 그렇게 되는 건 불가능합니다. 자, 우리는 그 예수께서 우리의 빛이 되어서 우리가 빛 가운데 거하는 겁니다. 어둠 속에 있는 자는 길을 모릅니다. 여러분들은 길을 압니다. 믿음만 가지면, 아까 기도하실 때도 그랬죠. 의인은 믿음으로 산다. 왜 사는가? 믿음이 있으면 길을 찾을 수 있습니다. 길을 열어주시니까.
아멘.
우리가 자기 지혜로 막 찾아나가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믿음은 하나님이 길을 열어주시는 그 정말 구원에 이르는 열쇠라는 겁니다. 그래서 좀 쉽죠. 믿음으로 구원 얻는다라는 말보다는 믿음이 있으면 영생으로 가는 길이 하나님께서 열어주시기 때문에 간다는 거예요.
아멘.
어둠 속에 거하지 않, 않게 된다는 겁니다. 아름다운 삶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아멘.
거룩하신 하나님, 오직 사랑으로만이 사람들이 당신의 나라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예수께서 서로 사랑하라는 단 하나의 계명만 주셨습니다. 얼마나 간단하고 좋습니까? 그러나 세상 사랑에 눈이 멀어 사람들이 길을 알지 못하니 이제는 당신께서 온갖 재앙과 또 두려움으로 마음을 돌이키려 하시나 저희가 생각하게 되었나이다. 아무튼 이 모든 되어지는 일들을 통하여 사람들 마음이 아버지께로 돌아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찬송가 육백이십일 장 부르겠습니다.